오늘은 미전 최종평가입니다.
어, 아, 영상을 찍는 건가요?
네, 오늘은 미전 최종평가이기 때문에 영상을 먼저 찍어야 합니다.
맞아요. 정말 긴장되고요.
네.
어젯밤 준비를 하지 않고 그냥 긴장되는 마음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. 준비를 하지도 않았는데, 네, 최종평가 때 준비를 하지도 않고 그냥 기- 어떡하지 어떡하지만 하다가 자, 밤을 설쳐서 지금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있던 날들 중에 제일 피곤한 날이에요.
아니, 준비 안 하고 긴장만 한 거예요? 네. 네.
좋겠어요. 아이고, 제가 안 들어갔어.
아이고, 어.
됐어요.
예. 아니, 근데 이거 뭐, 삐처리한 거 맞죠?
어떤 순으로 이렇게 순으로 깔아주시는 이유가 있나요? 왜냐면은 이 학교에 올라와요. 저 위에 작은 그 집에가
어머. 초코형 왜 이렇게 많아?
저기서 먹고 있어요.
아, 진, 어, 어머. 이실인데 왜 오셨죠?
오늘은 4개예요.
우와.
왜냐? 최종 평가가 있는 날이니까. 하나 더. 최종 평가는 사람을 너무 긴장하게 만들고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요!
네? 아! 어머.
안 지 얼마 안 됐습니다.
저는 살짝 거리를 둘까요? 근데 심정이 어떠신가요?
진짜 안 오고 싶었는데 오지 않으면 정시를 할 수가 없어서 오게 되었습니다.
애들 다 사라졌어요.
빨리 이렇게 보자. 아니, 잠깐만, 이게 완전.
제 재밌? 오, 연기과 같은데.
아니 이거밖에 없어 근데 어떡해. 준비하셨나요?
저는 머릿속으로 준비했어요.
준비하신 거 맞나요?
아마도요.
제 대본입니다. 연기과입니다, 연기과. 어떡해. 시간이 흘러도 영원 후반. 되게 많아 보이지만 다 똑같은 내용이다. 글씨체 너무 크게 뽑아가지고 작은 걸로 바꿨다. 네? 이렇게 하면 너무 없어 보이니까. 아, 어떡해.
어머.
서연아, 너 키가 몇이야? 31?
쩐이네.
너 서봐.
얼른 서.
저는 제정신이 아니에요.
다 희재기 해볼게요. 어, 비슷비슷 모자 벗어주세요. 어, 진서가 더 큰데?
어, 아니.
어, 저 이거 모자 이거? 네, 진서가 제일 큰 거였습니다.
또르르르. 아니, 키가 크면 안 좋은 점. 거인이라고 놀림받아요.
다행입니다.
먹어봐. 줄줄 늘어서 쏟았어. 어, 원천이 들리네. 잠시만, 송시네.
항사야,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지금? 어? 아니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야! 컷, 컷!
아 이게 더 있는데 근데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NG.
이렇게 나오면 진짜 힘들어요.
꽤나 길어요.
이게 뭐야?
몰라요.
이게 뭐 있는 말이야?
서연이를 깨워볼게요.
변태 같아 너무.
서연 안녕.
밀가루 햄스터. 정신 차려.
정신 차려. 서연아, 괜찮아? 많이 졸려? <laughs> 알았어. 소감이 어떠세요, 선생님한테?
속이 시원합니다.
그런.
장난 장난.